할렐루야. 예. 예. 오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합시다. 예. 오늘 이 시간 정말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게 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설교를 짧게 해야 돼서 <laughs> 예, 제가 이때까지 했던 설교 중에 제일 짧은 설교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145편이 누구의 시편이죠? 예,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오늘 시편 가운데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근데 여러분, 지금 이 고백을 하는 다윗의 신분이 어떻게 되나요? 다윗의 신분이 왕이죠. 근데 왕인 다윗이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직접적으로 하나님이 왕이시다라고 비유하여 표현한 사람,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이 다윗입니다. 왕인 자리에서 자신의 주권을 가지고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가운데 다윗은 잊지 않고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심을 기억하며 그 믿음 안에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과 기쁨과 감사를 한없이 경험하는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왕의 신분이지만 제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이러한 고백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냥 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다윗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 준비하셨는데, 그 준비의 긴 과정 속에 하나님은 다윗의 삶 속에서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다윗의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생명을 위협받는 수많은 상황들을 경험했습니다. 시편 23편에서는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기 위해 계속해서 수천 명의 병사를 이끌고 쫓아오는 이 과정 속에 다윗은 여러 번 죽을 뻔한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다윗이 가는 곳마다 사울에게 가서 다윗이 어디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다윗은 도망갈 곳조차 없는 삶을 살았죠. 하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미리 다윗에게 가르쳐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며 다윗이 해를 당하지 않도록 은혜로 인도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경험할 때 다윗은 무엇을 깨달았냐면, 아, 내 생명을 하나님이 지켜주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목동이었던 다윗은 하나님을 뭐라고 고백하고 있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왜 부족함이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다윗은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그 상황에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가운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27편 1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호와께서 빛이시고 구원이신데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느냐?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심을, 자신의 생명의 주권자이심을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시편 3편 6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다윗을 둘러싼 천만 명의 적군이 그 생명을 찾기 위해 옥죄해 오는 가운데에도 다윗은 전혀 두렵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삶을 그의 평생에 살아오는 가운데 내 생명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안전함을 경험하게 되고 이 과정 속에 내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은 다윗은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왕이심을, 내 생명의 주권자이심을, 나를 다스리는 분이심을, 나의 진정한 주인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다윗 한 사람에게만 이러한 특별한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여러분의 삶 속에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없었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셨습니까? 물질의 어려움으로, 육신의 어려움으로 여러분이 해를 당할 위기에 있는 그 순간순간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함께하시며 늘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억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된 은혜를 가지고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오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삶 속에 앞으로도 이런 은혜가 더욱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이 내 생명의 주권자 되시는, 내 생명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수많은 시간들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도 다윗과 같은 이러한 고백이 넘치길 소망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다 같이 1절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여러분의 이러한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날마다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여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심을 진심으로 믿고 신뢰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